D.
자, 안녕하세요. 07734D입니다. 자, 지금 보고 계신 제품 투명 하드 케이스예요. 근데 일반 하드 케이스에다가 포인트를 줬어요. 뭐로 줬냐? 바로 큐빅. 이걸로 포인트를 줬습니다. 아이폰 6하고 아이폰 6 플러스 이렇게 언팩을 해서 한번 착용을 해보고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뿅! 언팩이 바로 됐어요. 자, 착용을 해서 여러분과 함께 보여드릴게요. 자, 아이폰 6 먼저 이렇게 넣었습니다. 그냥 이렇게 보면은 그냥 일반 투명 하드 케이스잖아요. 이 뒤쪽 보시면 자, 샤방샤방 반짝반짝. 특히나 요 골드로 큐빅이 박혀져 있기 때문에 더 고급진 느낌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아이폰 6 플러스도 한번 넣어보죠. 자, 이렇게 착용했습니다. 자, 보시면 이 애플 로고랑 딱 맞게 이 큐빅들이 박혀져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. 훨씬 더 아름답고 좀 고급진 느낌 확실히 들죠? 애플의 그 한입 베어문 요 사과 모양 그대로 큐빅을 박아놨습니다. 큐빅을 제가 박아놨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일반 접착이 아니고요, 박음 접착으로 제작된 제품이라는 겁니다. 충격에 강해요. 그리고 겉으로 봤을 때 위로 튀어나온 부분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바지 주머니에 그냥 촥 넣으시고 그냥 다니셔도 괜찮습니다. 투명하니까 또 아이폰 고유의 디자인, 요 색깔 해치지 않고 애플 로고 부분만 포인트를 딱 줬다는 거. 아모네 큐빅 케이스 되겠습니다. 자, 07734D에서 언팩한 제품 여러분께 매주 매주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. 자세한 사항 07734d.com 스마트 인더박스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